건설안전기사 실기 작업형 동영상 시험 이천이십삼 년 사 회 이 부 해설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아주 큰 이슈가 있었던 문제죠. 일단 문제는 간단합니다. 가설공사 시 경사로를 설치 사용함에 있어서 사업주의 준수사항이에요. 가설공사 경사로라는 용어가 안전보건 규칙이 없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십삼 조 가설 통로의 구조를 답안으로 작성하셨는데, 뭐 이렇게 작성하셔도 제가 보기엔 높은 부분 점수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 문제는 가설공사 표준안전지침을 본따온 문제지만 해당하는 내용이 안전보건 규칙과 많이 다르지 않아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제가 이 가설공사 규칙을 설명드리겠지만 도저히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나중에라도 이십삼 조 가설 통로의 구조를 작성하시면 상당히 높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시공하중 또는 폭풍, 진동 등 외력에 대하여 안전하게 설계한다. 첫 번째 이야기는 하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키워드는 하중, 외력. 두 번째, 경사로는 항상 정비하고 안전 통로를 확보한다. 이게 무슨 준수사항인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. 예, 경사로는 항상 정비하고 안전 통로를 확보한다. 세 번째, 비탈면의 경사각은 삼십 도 이내로 한다. 어, 이 삼십 도 이내로 한다는 내용은 예, 안전보건 규칙과 동일한 내용이죠. 아마 그래서 이런 면에서 점수 획득이 가능했을 겁니다. 네 번째, 경사로의 폭은 최소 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한다. 이거는 안전보건 규칙이랑 조금 내용이 달라요. 예, 폭은 일 미터 이상 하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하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예, 가설공사 경사로에서는 경사로의 폭은 구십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나옵니다. 다섯 번째, 높이 칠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한다. 계단참이 뭐죠? 한 번에 올라가면 힘드니까 중간에 쉬었다 가는 공간을 이야기하는데, 예, 높이 칠 미터마다 설치하는 것도 안전보건 규칙이랑 조금 달라요. 예, 할 수 없어요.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. 육 번, 추락 방지용 안전난간을 설치한다. 이것도 쉽게 연상이 가능한 내용이면서 그렇죠. 예, 안전보건 규칙에도 예, 추락난간 이야기 나오니까 여기서도 점수가 들어갔을 겁니다. 일곱 번째, 목재는 미송 또는 육송 또는 그 이상의 재질로 할 것. 미송이나 육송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목재가 나왔어요. 무슨 얘기냐면 예, 건설공사 현장에서 가설 통로를, 경사로를 주로 합판으로 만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튼튼한 나무로 미송이나 육송을 이야기한 거예요. 자, 칠 번의 키워드는 목재, 미송, 육송.
여덟 번째, 경사로 지지기둥은 삼 미터 이내마다 설치한다. 예, 경사라고 했으면 밑에 이렇게 예, 지지기둥을 만드는데 이 간격을 예, 삼 미터 이내마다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예, 발판의 폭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, 예, 틈은 삼 센티미터 이내로 하라고 합니다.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? 예, 안전보건 규칙의 예, 발판 내용 규정과 거의 동일합니다. 그래서 생각 안 나서 이거 쓰신 분들도 당연히 점수가 들어갑니다. 자, 십 번. 발판이 이탈하거나 한쪽 끝을 밟으면 다른 쪽이 들리지 않게 장선의 결속. 어, 십 번의 키워드는 예, 결속이겠네요. 이탈을 막기 위한 결속. 마지막 십일 번. 이것도 합판 관련된 내용이에요. 나무를 쓰니까 예, 결속용 못이나 철선이 예, 발에 걸리지 않도록 한다. 총 열한 가지 내용이 있어서 무려 네 가지나 쓰라고 했지만 어, 이 내용을 다 모르겠지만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. 앞으로 이 문제가 또 나올지 모르겠지만 나온다가 치면 이거를 외우기보다는 예, 안전보건 규칙의 가설 통로의 내용과 비슷한 내용, 가령 경사는 삼십 도 이내에 안전난간을 설치한다. 이런 위주로 해서 연계해서 이해하면서 암기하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전체 기출문제 해설을 보시려면 채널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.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많이 부탁드릴게요.